Let's go. 하나, 둘, 셋!
모셔보겠습니다. 선덕 태권도장의 멋진 학생들 입장!
네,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선덕태권도 시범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러면 오늘 이 도봉 한글 잔치의 무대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지금부터 저희 선덕태권도 시범단의 시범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 경례! 이 작품은 선덕태권도의 막내딸 김경아 선생님이 직접 창작한 작품으로 대한 태권도를 통해 대한민국의 이야기, 그 감동의 무대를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.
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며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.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면 그 포근한 흰눈치 산 바람도 잠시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달려가서 행복함을 알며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하나, 둘!